자, 이제 5번은 남녀를 합하니까 전체 10명이었어.
네.
그런데 대표를 2명을 뽑는데 적어도 여자가 1명이 포함되는 경우의 수가 30가지가 나왔다 이 말이야.
네.
이때 남자가 몇 명이냐 이런 물어보고 있어.
네.
자, 이거 적어도 나왔으면 반대로 하면 전체에다가 맞지?
네. 네.
빼기 모두 뭐다?
남자, 남자.
남자를 2명 모두 다 뽑았다 이 말 같아.
네.
1에 뽑은 게 몇 가지 나왔다? 30가지 나왔다 이런 뜻이야.
네.
그러면 그냥 대표를 뽑는 거니까 10C에 2다 맞지?
네.
남자를 몇 명인지 알아 몰라?
몰라요.
모르니까 N명이라 칠까?
네.
그러면 NC의 2는 30 이래 보면 되겠네.
7, 2, 네.
10C의 2는 얼마야? 그러면은 2분의 2 1분의 10 곱하기 9제.
15, 네.
따라서 얼마야?
45,
45. 45 이항하면은 마이너스 30. 반대로 이항하면 되죠.
네.
NC의 2는 2 1분의 N n-1이지.
네.
이거에서는 얼마야?
15,
15. 15에다가 양면에 2를 곱하면은 곱하기 2는 n n-1이지.
네.
이거는 3, 5, 15잖아.
네.
3이 6이지.
네.
따라서 n이 얼마 나와야 돼?
6,
6. 6, 5, 30이니까.
어,
뭐 다 풀어갖고 2차 방정식은 안 풀어도 돼.
네.